마스크 대란! 마스크 구하기도 힘들고 어제 쓴 거 오늘 다시 쓰자니 찝찝하고 안 쓰고 외출하자니 무섭다고요. 마스크 이제 전화로 주문하세요. 전화로 주문만 하시면 집 앞으로 바로바로 빨아쓰는 필터 교체형 면 마스크 다막아! 코에서 턱밑까지 감싸주는 넉넉한 사이즈, 간단한 세척으로 몇 번이고 재사용할 수 있는 경제성. 더러운 필터는 새 것으로 간편하게 교환. 필터 교체형 강력한 삼중 필터로 한 번, 여기에 이중 원단의 마스크로 또 한 번, 총 오중 강력 차단 효과. 살짝 당겨만 주면 내 얼굴 사이즈에 따라 조절 가능. 콧등 밀착 와이어 추가. 콧등을 눌러주면 코와 마스크 사이 빈 공간을 막아 위에서 들어오는 오염물질 차단. 얼굴에는 착 밀착돼서 편안하게, 밖에서 들어오는 오염물질은 철저하게 막아주면서 입김이나 콧김을 자동 배출. 숨쉬기도 편안해 오래도록 착용할 수 있습니다. 포름알데히드 불검출 등 유해 성분에 대한 안전성 확인. 원단부터 생산 공정까지 백 퍼센트 국내 제작. 관공서에 납품하는 바로 그 제품. 간편한 교체형에 빨아쓰는 경제성까지. 여기 강력한 삼중 필터로 세 번, 이중 마스크로 두 번, 꼼꼼한 오중 차단 기능까지. 빨아쓰는 필터 교체형 면 마스크 다막아! 마스크 이제 전화로 주문하세요. 전화만 주시면 면 마스크 두 장, 삼중 필터 이십 매까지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이만 구천팔백 원. 나와 가족을 위한 최소한의 대비. 지금 주문하세요.